안녕하세요, 데이브입니다.
안녕하세요, 캬입니다.
<laughs> 저 오늘 롤 배우러 왔습니다.
캬.
난 레벨 8이거든요. 되게 잘하거든요. 일단 배우러 갑니다. League of Legends.
League of Legends 가자.
Let's go.
아, 하려면 좀 심각한데. 챔피언을 일단 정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데. 원딜 좀 추천. 멀리서 때리는 애.
얘 섹시한 것 같아.
섹시한 애로. 징크스 빨리 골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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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스펠도 중요한데 이것만 돼. 이거 외우면 돼요.
오케이. 뭐 어떤 건 눌러? 이거?
일단 처음에 아! 템은 틀리면 안 되니까 일단 내가 사줘야겠다.
아 왜? 내가 살려고 했어.
이거 사야 돼. 아.
어? I am from USA.
어?
Me too.
<laughs> 정글 알죠, 정글. 근데 지금 정글이 없네.
동물 사는 곳.
어디가 지금? 아니, 그건 아니야, 그건 아니야, 그건 아니야. 그거 죽을 수도 있어요, 그건. 그건 안 돼. 조심히 가야 돼. 죽는다.
조심히 가야 돼. 죽는다.
아, 진짜 못하는구나. 포션 먹을 줄 아네?
뭐 2번. 칼 어떻게 먹어?
어떤 거? 칼 못 먹어요. 칼 왜 먹어?
1번이잖아.
일단 Q를 찍어야 돼. 대포를 쓸 수 있어, 대포.
와우.
일단 돈 모았으니까 집을 가가지고 B 눌러봐요. B. B. P 말고 B. 자, 이제 사야 되는데, 말도 끝나기 전에. 포션도 많이 사고. 그거는, 아.
팔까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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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아야 돼. 아! 일단 가죠. 일단. W 한번 제가 써봐요. 그렇지. 이걸 맞으면 상대가 아파요, 많이. 일단 아래로 내려가죠. 이걸 이제 먹으면은 이렇게 보는 게 지금 없는데. 덧 간 다음에 도망가는 곳에. 오! 그렇지. AI랑 해야 될 것 같은데?
왜? 잘하고 있어? 안 죽었잖아. 난 잘하고 있어.
신발, 신발. 자꾸 돌아다니니까 쓸데없이. 보이면 이거 캐릭터 옆에, 왜 차단해? 그거, 차단 거 아니. 도와줘야 돼. 친구들 도와줘야 돼. 더 깔고, 더 깔고, 잡는다.
I will remember you.
그거 와드를 왜 깔고. R. 욕을 치고 있네. 아. R 한번 날려봐요. 비행기 탄 애한테. 그렇지. 오! 나이스! 도와줘야, 친구 도와줘야, 친구. 도망가면 안 되지. 도와줘야지. 쿵쿵! 그렇지.
오!
아무것도 안 하고.
<laughs>
아니, 아.
아니, 아.
가기 귀찮다고 이렇게 넘어가면. 이게 5분짜리라서.
궁 뭐야?
R.
궁 옛날 드라마 있잖아.
아, 드라마 말고, 아.
이겼잖아. 나 잘했어. I win. 내가 제일 잘했어.
그래가지고. 뭘 제일 잘해. 한 것도 하나도 없는데. 뭐 했다고 그렇게 돌아다니면서.
단단하게.
공격할 거 아니면 방어할 거야?
공격.
공격.
말파이트.
아, 숲하지 말라니까. 아, 진짜.
숲 간다. 왜? 숲이잖아.
숲 맞긴 한데. 이거 꼭 사야 돼, 이거 정글은. E 먼저 찍은 다음에 W.
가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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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! D, D.
D, 뭐야?
오케이. 이제 도마뱀. E. 그 E 말고 D 숫자 2. 숫자 2.
Yes, 했어.
숫자 2.
했어.
W, W. E, 영어 E. 또 숫자 2, 숫자 2. 죽는다.
왜?
숫자 2.
아, 이.
어.
아. <laughs>
2. 아니, 숫자 말고 영어 2. 그렇지. 저 이제 늑대가 있는데. 아, 아니 그거 말고 W, E, F 말고
Fuck you.
R 배웠으니까 R을 빨리 써야지. 한번 센 거 같은 데다가. 아, 걔도 세긴 한데 거기다 쓰면 안 되지. 아, 이거 차단하지 말라니까. 아, 진짜.
얘
저거 할 수 있어. 플레이, F R F R F R R. 그렇지. Q E. 그렇지.
어? 나 잘했어?
오. Q E. 개때려, 개때려. W W. 그렇지, 그렇지. W W. 그렇지. 쟤도, 쟤도, 쟤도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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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!
W. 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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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.
이따가 쓸 필요 없을 것 같은데.
오. 오.
난 잘했어.
잘하는데?
<laughs>
아니, 도망가면 안 되지, 말파이트가. 아니, 그렇지. 오, 대박. 팀들하고 의사소통도 한 번씩 해주고, 팀들을 이렇게 막 대화하는 게. 그거 뭐야? 대화를 하라는 게 아니라 게임 대화를 해야지. 밥 먹었어요, 왜 나? 도와줘야지. 때리고. 오, 잘한다. 도망가. 궁 3초 남았다, 3초. 궁극기. 그렇지. 오, 이기네. E, R. 아니, 계속 때리면 안 되고 빼야지.
난 잘하지.
<laughs>
<laughs> 아니, 근데 연습하면 잘할 수 있지.
할 수 있지, 그치.
이제 유튜브 접고 롤 프로게이머 하려고.
프로게이머.
프로까지 얼마나 걸릴 것 같아? <laughs>
3년?
그때 롤 2 나오겠지?
그렇지. <laughs>
<laughs> 고마워, 가르쳐줘서. 여러분도 롤 연습 많이 하세요. 방송 보면서 League of Legends.
League of legends.
<laughs>